그 알찬 맵은 언제 나오는 거지? 트롤. 너무 알차다. 어? 너 못 가잖아. 끝났어. 이거, 이거 없으면 못 가. <laughs> 기권이야? 이거 대기방이죠? 절대 안 돼, 이거. 야, 뭐 한다 하자! 원래? 아니요, 저 두 명 남았어요. 아, 왜 나만? 바보야! 바보야! 뭐 어떡할 거야? 해야겠지.
핑크는 똥을 싸고 기권해버렸다.
기권인데? 어... 이거, 요걸 치고, 요걸 치고, 아니, 꽁승 아니야. 요걸 치고 위로 올라가야 돼. 위로 올라가는 척 하는데, 근데 이거 뒤주다. 아! 맞다. 그리고, 반발을 가지고, 어... 물고기 있냐? 반발을 가지고 저기에 던져놓는 게 아니죠. 이거죠. 나 어디야? 나 어디야? 나갔다, 나갔다 들어오면 되죠, 이거?
깰 수 있을까? 깰 수 있을까 이거? <laughs> 저장을 완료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저장을 하는 곳으로 와가지고 저기 파이프 있거든? 저기 들어가야 되거든요? 아닌가봐? 뭐 떨어진다. 고장날 수도 있죠. 뭡니까 이거? 물고기구나. 그렇지. 여기 아니야? 뒤주야? 뒤주야? 저 목숨 안, 목숨 안 나와요 저거. 이거 목숨 안 늘어나 이거. 굴러? 굴러? 저기에 파이프 있었구나. 가시기둥. 가시기둥 때문에 당한 거예요. 별 리젠 안 되나? 꼼수 될 것 같은데? 이걸 왜 치겠습니까? 잘 피했지? 아! 아! 저 위쪽이야! 저 위쪽이야! 아! 바로 가, 바로 가는 게 맞아. 어...
아, 이거 어떡하지, 이거. 아, 이거. 이거 위에가 골 때릴 것 같은 느낌인데? 선택의 시간. 골 때릴 것 같은데, 느낌이? 이거를 깨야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? 저런. 제발! 제발! 이게 아니면 어떻게 가는 거였어? 야, 너 보고 있었냐, 초로가? 초로가 보고 있었냐, 저거? <laughs> 씨! 소름이네. 나간 줄 알았는데 보고 있었네? <laughs> 나가서 깨도 유야각이라고요? 나가서 깼는데 바로 그게 마지막이었던 거야, 알고 보니까. 이거였지? 야, 일 분 오십오 초인데? 그리고 내가 이걸 쳤다 망했었죠? 그냥 올라가면? 땡! 감바! 간맵이었네? 뭐야? 뭐야! 설마! 아, 세이브구나. 어차피 죽는구나. <laughs> 여러분, 어차피 죽는데요? 어차피 죽는데요? 이거, 오! 이거 어차피 못 깼겠다. 못 깼겠다, 이거. 어차피 못 깼겠다, 그쵸? 아, 그랬을 수도 있겠다. 맞아. 멀티라서 이미 검은꽃이 떨어졌을 수도. 그랬겠네? 원래 트롤은 이게 정상이니까. 뭐야? 객인데? 여러분, 이거 엔딩 볼까요? 에, 이거 걸렸어요. 이거 걸렸는데 못 깨는 거였네요. 엔딩 봐? 오케이, 알았어. 엔딩 볼게요. 만족스러운 한 판을 해야죠.
폭탄에 불을 붙인 순간 나는 내 운명을 직감했다.
막아놨네? 개떡같은 놈이네 이거. <laughs> 저렇대요. 여러분 저렇대요. 음, 마지막에 저런 게 있었대요. 어차피 못 깨는 거였네요. 어차피 못 깨는 거였어. <laughs> 이상한 찍기보다요? 훨씬 낫네요.